자동차 컨텐츠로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채널 카밥의 권혁재 PD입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EV6의 부분변경 모델입니다. 그런데 이 EV6가 저랑 결이 좀 안 맞나 봐요. 제가 EV6 이전 모델을 시승했을 때 재작년이었어요. 부산국제모터쇼 가면서 촬영을 했었는데 미친 듯이 폭우가 왔었거든요. 오늘도 비가 옵니다. EV6는 시승을 할 때마다 비가 오네요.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EV6 부분변경 모델의 듀얼 모터예요. 이전에 탔었던 모델 같은 경우에 싱글 모터 사양이었는데 지금은 듀얼 모터, 거기에다가 GT라인, 그러니까 GT를 제외한다고 하면은 가장 비싼 EV6입니다. 이 모델 타보면서 어떤 것들이 변했는지, 그리고 지금 전기차 시장이 조금 암울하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EV6는 과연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는 모델인지 그런 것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시죠. 우선은 파워트레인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보려고 한데요. 듀얼 모터 모델을 시승한 거는 상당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참고로 부분변경 이전과 비교를 했을 때 파워트레인의 출력 부분, 그러니까 전기 모터에 대한 부분은 크게 바뀐 게 없어요. 출력이 동일합니다. 싱글 모터 같은 경우에는 최고 출력이 225마력에 최대 토크가 35.7kgfm인데요. 제가 타고 있는 이 듀얼 모터 모델 같은 경우에는 320마력에 61.7kgfm입니다. 그러니까 최고 출력 같은 경우에는 1.5배 정도, 최대 토크는 거의 2배 가깝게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사실 저는 전기차는 굳이 듀얼 모터까지 가야 될 필요가 있나? 왜냐면은 전기차의 파워트레인의 성향 자체가 그렇잖아요. 초반부터 최대 토크, 최고 출력 빡 하고 튀어나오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싱글모터 전기차만 가지고도 웬만하면 커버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차 시대 그 빡 하고 튀어나오는 최고 출력, 최대 토크, 기왕이면은 더 높은 맛으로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보통 듀얼 모터 모델을 선택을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차량의 파워트레인 세팅 어떤 느낌인지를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자, 우선 일반적으로 출발할 때입니다. 현재 드라이브 모드는 노멀이고요. 사실 그렇게까지 싱글 모터와 크게 다른 점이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뉴트럴한 가속 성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그런 부분은 있어요. 가속 페달에 내가 굳이 힘을 주지 않더라도 출력이 충분히 남아있다 이런 느낌은 들거든요. 그리고 싱글모터 모델에 비해서는 조금 더 가속 페달을 덜 밟게 되는 것도 있죠. 사실 뭐 지금 제가 가속 페달 밟고 있는 거 한 5% 내외 될까 말까 하거든요. 구동 배분을 보시게 되면은 대부분 후륜 모터만 작동을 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속도 줄였다가 한번 가속 조금 해볼게요.
지금 움직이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후륜 모터에서만 계속 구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렇게 주행할 때에는 사실상 싱글 모터 전기차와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작동이 된다. 가속 페달을 조금만 세게 밟는다면 어떻게 될까? 제가 한 5% 정도 밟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한 10%만 밟아볼게요. 이 정도까지 밟아도 전륜 모터의 개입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어요. 100%에 가깝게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가속 페달 꾹. 네, 제가 봤을 땐 한 80% 이상 전개하면은 그때부터 전륜 모터 쪽에서 슬쩍 개입을 해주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초반에 개입될 때는 전륜 모터의 개입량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속 페달을 끝까지 유지하고 있는 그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전륜 모터가 개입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주행할 때에는 사실상 싱글 모터의 전기차, 싱글 모터의 EV6와 크게 다르게 느껴지진 않아요. 대신에 듀얼 모터 모델 같은 경우에는 내가 순간적인 가속감을 맛보고 싶다, 가속 페달 꾹 했을 때 느껴지는 싱글 모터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 짜릿함을 수반하곤 있습니다. 싱글 모터에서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았을 때 빠르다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뭔가 짜릿하다 이 정도까지의 느낌은 아니긴 하거든요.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굳이 진짜 내가 고성능을 원한다면은 차라리 GT나 아이오닉 5N이나 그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에 전기차들도 고성능 모델이 원체 많아졌잖아요. 듀얼 모터의 출력이 낮은 건 아닌데 도파민이 옛날만큼 돌지는 않네요. 그냥 일반적인 데일리용으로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싱글 모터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사실 이번 EV6 부분 변경에 와서 제일 크게 변한 거는 조금 더 적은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저가형 모델이 있었는데 그 스탠다드 사양이 완전히 사라졌고요. 기존의 77.4kWh의 롱 레인지 배터리, 그 배터리의 셀을 최적화해서 84kWh까지 용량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주행 가능 거리도 상당히 길어졌죠. 현재 배터리 잔량이 49%인데요. 계기판상에 나와 있는 주행 가능 거리수가 259km입니다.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얼마 전에 EV3를 시승을 했었잖아요. 근데 EV3에서는 회생제동을 활용한 되게 다양한 신기술들이 들어갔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어댑티브 회생제동에 대해서 되게 제가 극찬을 했었고,
이것 때문에라도 EV3는 구매할 만한 가치가 되게 충분한 차량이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EV6는 아무래도 플랫폼의 한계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기능까지 들어가진 않았어요. 그래서 기존의 EV6가 가지고 있었던 회생제동의 기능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EV3에 제가 썸네일 설정을 그렇게 썼어요. 어떻게 보면은 EV6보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EV6에는 그런 기능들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거를 좀 OTA를 활용한 업데이트나 이런 것들이 안 될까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는.
배터리 용량이 커진 것 외에 뭐 크게 변한 게 있느냐 하면은 전기 모터의 세팅도 동일하고 전면부 디자인이 크게 변하긴 했지만 인테리어라든가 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 작게 리터칭을 하는 정도니까 저는 이 EV6 부분 변경이 오면서 조금 크게 바뀐 부분 중에 하나라고 하면은 ADAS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드디어 정전식 스티어링 휠이 들어갔죠. EV3에도 정전식 스티어링 휠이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EV6에 안 들어가면 그것도 그것 나름대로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고속도로 주행보조 2가 들어가면서 이제는 차선을 자동으로 변경해주는 기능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방향지시등만 점등을 해볼게요. 자, 방향지시등 점등했고요. 이거 제가 스티어링 휠 돌리는 거 아니죠? 자기가 알아서 차선 변경 진행한 겁니다. 차선을 유지해주는 능력은 어떻느냐? 제가 스티어링 휠에서 잠깐 손을 놓아 보겠습니다. 스티어링 휠 알아서 잘 돌아가는 모습 보고 계시죠? 스티어링 휠을 잡으라고 경고가 떴는데요. 스티어링 휠에 손가락만 살짝 얹어도 경고가 꺼지는 거 들으셨죠? Adaptive Cruise Control을 켜놓은 상황에서 전방에 느린 차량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 차간 간격은 가장 좁게 설정을 해놨고요. 지금부터 감속을 스리슬쩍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내가 추월을 위해서 방향지시등을 켜면은 자동으로 차선 변경을 해주고 점진적으로 속도를 높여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가속과 감속에 있어서는 상당히 부드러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대기아의 최신의 ADAS 성능들이야 원체 좋으니까. 주파수 감응형 쇼크업소버를 이번에 추가적으로 장착을 했다고 합니다. 기존의 EV6 대비해서 뭔가 바뀐 게 있나 라고 한번 느껴보려고요. 들어온 노면 지금 가고 있습니다. EV6가 아이오닉 5에 비해서는 조금 비교적 더 탄탄한 승차감을 지니고 있어요. 특히 이런 과속방지턱 지나봤을 때 스프링 레이트 자체가 아이오닉 5에 비해서 조금 더 짧은 듯한 느낌? 큰 요철을 지나갔을 때 비교적 탄탄하게 느껴지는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빡센 과속방지턱 지나보고요. 하체 세팅 자체는 기존의 모델과 동일한 기조를 유지하고 있다고 느끼거든요. 조금 달라진 것 같은 게 뭐가 있냐면은 과속방지턱을 넘고 났을 때 수축되고 이완되고 이 이완됐다가 다시 수축되는 과정이 있잖아요. 이때 비교적 조금 더 부드러워진 것 같다는 느낌을 살짝 느끼고요. 제일 크게 변한 부분은 바로 제가 지금 주행하는 반갈죽된 도로 같은 데거든요. 여기가 한쪽이 되게 거칠어요, 노면이. 제가 어제 밤에도 여기를 지나봤거든요. 그런데 불규칙적으로 고르지 못한 환경에서 잔진동이 상당히 많이 억제가 됐습니다. 되게 부드럽게 밀고 넘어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번에 주파수 감응형 쇼크업소버를 넣으면서 아무래도 이런 자잘한 잔진동에 있어서 주파수를 대응해서 이 승차감적인 부분을 조금 더 좋게 만들어주는 거, 이것에 있어서 좀 능력이 크게 보이고요. 차체에서 올라오는 진동 같은 것들이 기존의 EV6에 비해서는 확실하게 개선된 게 느껴지거든요. 제가 EV6를 심지어 시승한 지가 좀 오래됐어요. 기억이 안 날 법도 한데 확연하게 달라졌다는 것만큼은 느껴져요. 그러니까 개선이 됐다는 점. 전의 모델에 비해서 탄탄함과 부드러움 사이에서 조금 더 균형감을 잘 맞춘 것처럼 느껴지긴 하거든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아주 소프트한 성향의 차량은 아니긴 해요. 조금은 탄탄함을 기반에 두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소프트한 승차감을 원한다 하면은 크기면으로 봤을 때는 이제 아이오닉 5 쪽을 선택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아니면은 EV3가 오히려 EV6에 비해서 조금 더 소프트한 승차감을 지니고 있거든요. 과속방지턱 빡센 거. 그래도 옛날 이전 모델에 비하면 확실히 편해지긴 편해졌네요. 저희가 익스테리어라든가 인테리어 디자인 관련해서는 신차 발표회 때 다 말씀을 드렸었죠. GT라인 같은 경우에는요, 시트라든가 도어 트림에 알칸타라 소재 같은 게 되어 있거든요. 조금 스포티한 성향을 지니고 있다 보니까 이런 소재를 활용한 것 같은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 시트의 느낌 자체가 약간 직물 시트와 비슷한 느낌을 얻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엉덩이랑 등 쪽이 닿는 부분, 넓은 부분이 그런 소재로 되어 있거든요. 가죽 시트를 선호하신다면 조금 호불호는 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요. 오랜만에 타서 좀 느껴지는 거긴 한데 시트 포지션이 생각보다 되게 높네요. <laughs> 그에 비해서 천장이 조금 낮게 깔려 있어서 앉은 키가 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헤드룸 공간에 있어서 답답한 느낌이 조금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외 다른 것들은 크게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고, 오디오, 저희 신차 발표회 때 오디오까지는 안 들어봤잖아요. 시승 차량에는 메르디안 스피커가 옵션으로 달려져 있습니다.
Queens on the line. See us in the hallway, 거지 기자 달라 spicy up like chili chili.
무난하네요. 예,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K8에 들어가 있는 메르디안은 개인적으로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았었는데, 일단은 좀 섬세한 음악 같은 경우에 제가 맨 처음에 들었던 One More Time 같은 경우에 피아노 전주 깔리면서 마음을 후벼 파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음악 같은 경우에서도 어느 정도 느낌을 살려주는 게 있고요. 카라의 Queens 같은 베이스라든가, 그리고 방금 전에 들었던 QWER의 고민중독 같은 노래, 베이스 치는 부분에서도 이 울림이 조금 강한 편이긴 해요. 근데 이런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좀 잘 사는 느낌이 있는데 전반적으로 조금은 먹먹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주 명확하다기보다는 살짝쿵 먹먹한 느낌? 그 부분만 빼면은 저는 오디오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EV6야 워낙에 많은 분들이 많이 구매하셨던 인기 있는 중형 전기 SUV잖아요. 크게 틀이 많이 벗어난 것 같진 않아요. 아무래도 제일 핵심적인 부분은 배터리를 최적화해서 주행 가능 거리를 더 높인 거, 거기에다가 조금 더 진화한 ADAS를 넣고 CCNC 같은 진화된 멀티미디어 넣고 승차감 개선 조금 하고 이 정도거든요. 워낙에 상품성 자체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조금 더 좋아졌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요즘에 전기차의 발전이 워낙에 빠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내인 EV3가 하극상을 했단 말이에요. 회생제동을 가지고 하극상을 했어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EV6에 있어서 아무래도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있다. 그 부분을 제외한다고 하면은 제법 괜찮은 전기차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최근에 전기차 때문에 많이 시끌벅적한 일들이 많았죠. 특히 화재 사고, 전기차 포비아라고 할 정도로 이 전기차에 대한 공포심이 좀 유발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현대기아가 그에 대해서 상당히 대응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특히 BMS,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에 대해서 최대한 홍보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EV6가 충전하는 와중에 화재 사건이 있었는데, 일반적으로 브랜드에서는 그런 사건이 발생하면 숨기기에 급급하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기아는 앞장서서 배터리에서 배터리 사이로 불이 옮겨 붙어서 화재가 급속도로 커지는 것을 방지하는 기술들을 옛날부터 넣어왔고, 그 기술들을 상당히 열심히 연구하고 있다. 그 EV6 화재 같은 경우에도 실내에서 발생한 화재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재 피해가 그렇게 크지 않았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를 하더라고요. 현대기아가 이 전기차 부분에 있어서 되게 진심이구나 하는 생각을 저는 오히려 했어요. 지금 전기차의 시대가 과도기인 건 맞아요. 그런데 전기차의 시대는 필연적으로 올 수밖에 없는 과정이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과연 전기차를 너무 무섭게만 바라봐야 되는 것인가, 너무 공포심 있게 바라봐야 되는 것인가. 저는 내연기관차를 6년째 타고 있는데 차를 바꾼다고 하면 저는 일단 무조건 전기차로 바꿀 생각이거든요. 댓글로도 저의 의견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전기차인 EV6를 시승하는 김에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자동차 컨텐츠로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채널 카밥의 권혁재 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